나도 마지막 초장.
제가 사드리겠습니다.
그래. 고기가 좀 얇은 것 같은데, 내 거?
아니.
아니야?
네. 아,
아니, 초장을 여기다 찍어줘야지.
알겠습니다.
<laughs> 이 새끼, 야, 이 새끼야. 뭐라고 시작을 해야 될지조차 모르겠다. 아, 이게 또 저희 홍어 좋아하시는 분한테 또 신뢰가 될 수 있으니까.
그죠, 그죠.
아, 나는 여기 일단 전기는 한 번도 이거를 먹어본 적이 없고, 나는 1, 2년 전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게 정확하게 이제 기억이 안 나지?
이거 먹어본 적이 없.
근데 확실했던 건 강렬했던 건 기억이 있거든. 얘
아, 저도 냄새는 맡아봤어요.
치팅 쓰네. 얘 코 막혔네.
아, 근데 뚫릴 것 같아요. <laughs>
일단은 한번 먹어보는 걸로 들어가서 일단 냄새에 빨리 적응을 해보자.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냄새구나.
코 벌써 뚫렸는데?
아, 비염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와, 냄새가 세네. 이게 있구나. 당황하지 말고. 야, 이 향이 있구나. 그러니까 이 향 그대로의 음식인 건가? 감이 잘 안 와서. 아니, 내가 근데 그때 어려서 또 못 먹었던 걸 수도 있어. 나 나이 먹고 또 안 먹어봤으니까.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이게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거에 중독 때문에 또 이게 답이 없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찾아봤어, 홍어에 대해서. 근데 두 가지가 끌려가지고 먹어봐야겠다. 기다려봐. 홍어의 효능, 관절염 완화. 우리 관절 또 안 좋잖아. 또 해독 효과. 몸속에 있는 노폐물, 독소나 세균. 우리 독소랑 세균 덩어리잖아.
네. <laughs> 오늘 디톡스 하고 가는 겁니까?
거기에 다이어트, 또 단백질 함량이 높대.
고단백 식품.
원기 회복. 그러니까 저지방 고단백이면 다 먹을 수 있어. 우리한테 좋은 거 다 먹을 수 있어. 근데 뭐가 스멀스멀 냄새가 계속 올라온다. 야. 코 뚫린 것 같은데?
아, 코 뚫렸어. 아까 들어올 때부터 뚫렸어요.
뭘 먹어야 되나요?
삼합 드시고 그 드신 다음에 오늘 홍어 애 해체쇼 한 마리 하면 안 삭힌 신선한 홍어.
네. 아, 네. 아, 네. 안 삭힌 거요? 네, 반갑다. 안 삭힌 거.
저희 홍어의 삭힌 정도 중간 정도라서
아, 중간 정도라면은 혹시 초심자가 먹을 만한가요?
초보자분들도 많이 오시고 아마 그게 드시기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아, 삼합은 괜찮대, 괜찮대. 제로 콜라 있나요?
아니요, 없습니다.
아, 제로 콜라 없구나.
아, 제가 다녀올게요. 네.
정기야.
제가 다녀올게요.
아, 너 열정적이다, 오늘. 어?
근데 5분이 더 걸릴 수.
아니야. 아니야, 빨리 와야 된다. 빨리 와야 된다. 버리고 가면 안 돼.
네.
너무 맛있네.
어,
김치향이 입에 싹 퍼지니까 아까 여기 처음 들어왔을 때 냄새 하나도 안 나.
어,
김치 계속 먹고 있어야겠다. 부추인가요?
네, 고추랑 미나리 섞은 거.
내가 홍어를 엄청 검색해봤거든?
네.
근데 솔직히 잡사 형님 거밖에 없더라고. 홍어 먹방 치니까. 근데 그거만 보면 너무 맛있게 드셔가지고.
응.
근데 잡사 형님 그 별명이 홍기꾼이래. 그 먹방만 보고 믿고 갔다가 자기가 생각한 그 맛이 아니니까.
아,
너무 맛있게 드시니까. 아, 전기 많이 늦네. 아, 전기. 아.
너무 안 오네.
많이 늦네. 잔반 있지? 간 건 아니지.
지하철역 앞에 편의점을 다녔어.
아, 그래? 일부러 멀리 갔다 온 내가. 아니. <laughs> 야, 냄새 맡아봐. 너 코 뚫려, 진짜로. 아니, 잡사 형님은 이거를 그렇게 맛있게 먹는 거야?
아, 행군 끝나고 양말 냄새 맡는 것 같아. <laughs>
잠깐만. 젓가락에서 냄새가 나는데? 자, 우리 소금으로 가보자, 소금으로. 소금 딱, 딱 찍어가지고. Cheers. 아, 홍어를 중간에 넣을 걸 그랬나?
아, 그러네.
오,
솔직히 삼합은 아까보다 덜해. 이게 중화가 돼가지고, 난 너도 한번 먹어봐. 확실히 삼합은 중화가 딱 되네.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독소 배출이 효과가 있다 그랬잖아.
응.
진짜 될 것 같아.
그 약간 혀가 좀 얼얼한데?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약간, 이거 그지? 이게 좀 얼얼하지?
어, 막,
너 EJ라고 아니? EJ라고 아니? 오랑캐를 이용해서 몰아낸다. 이건 독이 나갈 수밖에 없어. 독이, 야, 입이 얼얼. 초장에 안 찍어 먹어봤어.
아, 이렇게만요?
초장에 찍어 먹어보자.
아,
초장에 이렇게 찍어서. 이게 초심자들이라니까, 이게.
예. 초장절임이네. 초장 확실히 낫네.
초장 맛. 공기 냄새가 다른 것 같은데.
나 트루맨도 방금. 이거 무슨 냄새야? 야, 이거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차 타고 갈 때 큰일 나요.
아니, 난 솔직히 한 입도 못 먹을 줄 알았어. 다, 그래서 막, 야, 이 비싼 거 다 남기면 어떡하나 했는데, 뭐, 생각보다 먹을만한데?
저도 그래서 일부러 소자로 얘기를 했었거든요.
아, 이거 소짜리야?
네.
잘 골랐다. 나 어디 가서 뭐 피자도 뭐 스물 그냥 잘 골랐다. 잘 골랐어. 이 정도가 딱 적당한 것 같아. 내가 또 단백질 또 너무 많이 먹으면 또 신장이 안 좋아. 고기 두 개 줄게, 두 개. 안 돼, 안 돼. 모자라. 고기 모자라. 이걸 하지 마라. 고기 모자라, 안 돼. <laughs> 하나, 둘, 셋. 아, 아. 초장 찍으니까 훨씬 좀 나아? <laughs>
음.
나도 마지막 초장.
제가 사드리겠습니다.
그래, 그래. 고기가 좀 얇은 것 같은데, 내 거?
아니.
아니야, 아니야?
네. 아,
아니, 초장을 여기다 찍어줘야지.
알겠습니다.
<laughs> 이 새끼, 야, 이 새끼야.
아, 헤비급이시잖아요.
아, 그래, 그래.
두 배 드셔야죠.
첫 맛과 끝맛이 무조건 고기여야 돼.
나 지금 첫맛과 끝맛이 홍어였어.
킹홍어를 해체할 겁니다.
네.
어? 이거 전기 프레스 할 때랑 똑같은데?
홍어의 애, 간이라고 보면은 네.
간. 이건 혓바닥까지 생겼는데? 일단 안 삭혔다니까. 맛있어.
네, 드셔보시면 좀 크리미한 맛과 밀키한 맛이 강하고요.
이거 맛있는데?
예, 외국인들은 이 홍어애를 바다의 푸아그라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아,
<clears throat> 드셨을 때 고소한 맛이 굉장히 강하고요.
맛있지? 야,
예.
이거 너 먹지 마. <laughs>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건 맛있다.
홍어 뱃속에는 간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간이 두 개예요?
예, 그래서 쉽게 설명드리면 간이 두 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긴 하는데, 이 부위는 이제 곁간이라고 해서 여기 내장 옆에 조그맣게 붙어 있고요.
얘는 뭔가 식감이 되게 얘보다 되게 찰져 보인다.
요거는 요 한 마리 나온 게 전부입니다. 이게.
오.
야,
그래서 곁간 같은 경우에는 애와는 다르게 이제 소간이랑 굉장히 흡사한 맛이 납니다.
요건 되게 크리미하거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진짜 소 생간 먹을 때 약간 그 느낌이다. 아, 진짜 볼에 붙어 있어서 볼살이구나.
맞습니다.
오!
오!
야, 쟨 딱 봐도 식감 예술이겠다.
볼살 같은 경우에는 드셔보시면 약간 조개 관자 드시는 것처럼 굉장히 찰지고 쫄깃한 식감이 강하게 느껴집니다.
와, 이거 식감 되게 찰지다. 진짜 약간 진짜 키조개 관자 먹는 것 같아.
오! 음.
한 경기 더 드릴게요.
너무 맛있는데? 아가미를 먹는 것도 처음이어가지고.
그래서 아가미는 드셔보시면 멍게 껍질하고 굉장히 흡사한 맛이 납니다.
이거 삭히지 않은 거는 또 굉장히 맛있네. 호불호가 없을 것 같아.
그리고 드시면서 다음 부위 홍어 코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코. 근데 또 코 하면은 그 편견 있잖아. 삭힌 거 중에 최고봉이 코라고.
맞아요.
홍어 부위 중에서 가장 빨리 삭는 부위가 홍어 코입니다.
이 식감이나 약간 맛도 궁금하고.
드셔보시면 식감은 젤리 드시는 것처럼 굉장히 오독오독합니다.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먼저 삭는 부위가 코기 때문에 이게 이틀 정도 됐어도 끝맛에서 살짝 삭힌 맛이 날 수는 있어요.
있네.
네.
그래서 났구나.
네.
<laughs> 야, 우리 또 저기 두 개 줘야지. 우리 PD 또 내가 두 개 줘야지. 호로록. <laughs> 약간 예상치 못한 기습 공격.
다음 부위는 뱃살이고요. 제가 지금 방금 띄어낸 건데 뱃살은 이제 홍어가 좀 크면 살이 좀 있어서 드실 수가 있는데 보통 다른 가게에서는 그냥 탕 끓일 때 같이 넣기도 하는데
자, 한 접씩 해보자. 아, 그러니까 이게 우리 참치 뱃살 같은 거 생각하면 엄청 두껍잖아.
응.
기름도 지고 그렇진 않네. 고로 단백질이 풍부한 것이다. 지방이 없고.
뱃살은 드셔보시면 약간 민어회나 아니면은 육사시미 같은 식감이 좀 나면서 애 바로 위에 뱃살이 있기 때문에 애에 좀 고소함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이건 뭐죠?
구워주신 거예요?
내가 미리 조사한 바에 의하면 홍어는 열을 가했을 때 그 암모니아가 더 세게 올라온다고 그랬어요.
응.
저 가운데 거는 PD가 먹으면 되겠다.
홍어는 이렇게 열을 가하면 암모니아가 활성화가 되면서 고소맛이
가운데 거는 PD 줘야지. <laughs>
네, 식기 전에 한 입에 바로 드시죠.
네.
그러면서 이제 고춧가루 때문에 불향이 조금 나는데 홍어를 천천히 이렇게 오래 씹어보시면 씹을수록 삭힌 맛이 점점 점점 강하게 올라옵니다. 지금 느껴지는 향보다 이게 뒤로 갈수록 삭힌 맛이 더 강하게. 그래서 여기까지 해체는 마무리가 됐고요. 얘가 조금 남아서 이거는 제가 서비스로 애탕 맛볼 수 있게 네, 뿌려드리겠습니다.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좀 약간 까진 것 같은데?
음.
파인애플 개 많이 먹은 약간 그런 느낌. <laughs> 오우. 야, 이거 내일 아침에 화장실 가기 두려워지는데? 난 모르겠다. 내일 아침에 어떤 친구가 세상 밖으로 나올지.
어우, 저 김치도 못 먹겠는데요?
<laughs>
아니, 다 똑같은 맛이에요.
<laughs> 맞아, 다 똑같은 맛이야 지금.
약간 마지막 거 진짜 약간 어떤 느낌이야? 오픈 보디빌딩이야.
아, 그러네.
약간 꽃게탕이랑 추어탕 같은 느낌이 좀 나옵니다.
꽃게탕이랑 왜? <laughs> 꽃게탕이랑 그 추어탕의 그 중간 정도의 그게 난다고.
아, 냄새부터 한번만 더.
냄새 맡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약간 홍어 이렇게 운영하시는 분들 있잖아. 그분들의 말을 병원 의사 선생님 말이라고 생각하면 돼. 아니 3일이면 괜찮아요 그러잖아. 그럼 무조건 곱하기 3이야. 9일. 아, 이거 당일날 다음날 바로 퇴원해요 그러잖아. 무조건 3일. 그냥 이것도 살짝 익다 그러면은 초심자한테는 퍽 익고, 예, 세다 그러면 이거는 뭐 그냥 익스트림 바디빌딩. 오픈이야 오픈.
꽃게다.
그래 그래. 너 다 먹어 그럼.
갑각류 알러지가 있어서.
태국에서 그 새우 겁나 많이 먹던데. <laughs> 뽀빠뽕커리 그것도 <laughs> 개 먹던데 너. 몰랐네 갑각류 알러지가 있는지. 홍어를 그냥 먹을 때는 초심자들은 초장을 찍어 먹으면 괜찮다 조금. 소금은 좀 그 본연의 향이 확 느껴지기 때문에 쉽지 않다. 삼합은 먹을만하다. 그리고 볼살, 애, 곁간, 아가미, 그리고 뱃살 요거는 누가 먹어도 호불호 없이 맛있다. 아니면 암모니아? 거의 보디빌딩이다 그거.
열에 가하지 마라.
오, 트름할 때마다 쉽지 않네. 우리 정원이 먹어본 소감 어떠니?
진짜 말도 안 됩니다.
너무 맛있었어?
아, 그 반대죠.
신개념이었지.
네.
완전 또 세상에 또 이렇게 어떻게 보면 우리는 되게 단조롭게 음식을 먹잖아. 그래서 혹시라도 만두 맛집 있다거나 아니면은 혹시라도 또 제가 혹은 저랑 정기가 <laughs> 먹어봤으면 하는 음식들이 있으면 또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EJ <laughs> 독소 제거 고단백 저지방 영양보충 홍어 먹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야, 트름 무조건 참아라. 차에서 트름 무조건 참아. 트름 금지다.
일단 가서 식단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